안녕하십니까. 관악에 쓸데없지만 꼭 필요할 것만 같은 사실들을 실험해주는 관악실험실입니다. 오늘은 교내 느티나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느티나무는 항상 학생들로 붐비는 가게입니다. 맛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느티나무가 교내 지점별로 맛과 재료의 함량이 다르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지금부터 그 진실을 알아보시죠.
별빛이 내린다.
네, 제가 교내 모든 지점에 딸기라떼를 사왔습니다. 중앙도서관 느티나무고요. 언어교육원 느티나무, 음대 자하연, 경영대 느티나무입니다. 제가 직접 구매를 해본 결과 가격은 모두 똑같습니다. 근데 지금부터 재료의 함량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비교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량입니다. 다 필요 없고 나는 양이 제일 중요하다, 그런 분들은 또 주목해 주십시오. 일단 중도 느티나무입니다. 421.63g. 아, 63g.
네, 언어교육원은 391.31g, 음대는 378.35g, 자연은 385.67g, 경영대는 422.69g입니다.
네, 실험 결과 경영대, 중도, 언교원, 자연, 음대 순으로 가장 양이 많은 걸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양이 대수냐? 난 딸기가 제일 중요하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딸기 알갱이의 개수를 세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딸기 알갱이 개수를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언제 나오죠, 피디님? 아, 일단 볼게요. 네, 저희 건강상의 문제로 알갱이의 개수를 세는 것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당도 측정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달달한 게 최고지 않겠습니까? 당도 측정을 위해 식품영양학과 연구실로 가보겠습니다.
네, 당도 측정 결과 자하연 딸기라떼가 18.2로 가장 달달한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달달한 걸 좋아하는 학우분들은 자하연 느티나무. 네, 마지막으로 총평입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볼 텐데요. 뭐가 제일 맛있는지 제가 한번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번입니다. 조금 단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건 딸기가 좀 덜 씹히네요. 딸기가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아, 이거는 이제 먹자마자 딸기가 목으로 그냥 넘어가는데 딸기 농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딸기의 씨들이 그냥 막 목으로 넘어가는 게 기분이 좋아지는 3번 딸기 라떼는요. 딸기보다는 약간 우유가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 우유의 깊은 맛에 좀 중점을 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덴마크의 젖소 농장에 온 것 같아요. 4번은 확실히 좀 덜 다네요. 네, 마지막입니다. 배부르네요. 아, 약간 텁텁한 느낌이 있어요. 뒷맛이 조금 별로네요. 물론 제 주관적인 평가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다 먹어봤고요. 제가 느끼기에 제일 맛있는 거는 약간 이거 같아요. 이상으로 정말 쓸데없지만 한 번쯤 해보고 싶을 수 있고 필요할 수도 있는 과학 실험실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